오!
지름길로 갈 거야.
아니 진짜 이렇게 나와요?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물도 날아가요? <laughs> 오토바이로 싸우는 거예요? 전투도 오토바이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오, 뭘 던지는...
계약을 이행해.
아, 베개를 들고 있구나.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뭐지? 용인데, 용? 헉! 헉! 불행자!
우리는 홀로 싸우지 않는다!
오!
一套则是驾驶齿轮车进 行 的特殊战斗模式。
아, 어, 막 이렇게 돌아?
版本的上半期呢，火神马维卡和希特拉利将会加 入角色活动祈愿。
오. 어, 이게 같이 나와요?
안녕.
아, 와, 진짜 예쁘다. 뭔가 제비? 약간 그런 느낌 같네. 무기도 특이해. 무기 진짜 특이한데?
검은 제비의 희소식.
版本当 期我们也会开放更多的角色可以加入到这次起源当中来。
복각을 해야 돼. 오! 드디어! 팩츄 리돌 할 수 있다.
那这样的，
역시 폰타인이 옷을 잘 만들어. 헉! 성유물 소지 한도 증가!
在这 些优化项目中内，圣遗物 的持有上限提升至两千一百个。
이천백 개? 어? 좀 괜찮은데?
哦，这个
근데 유난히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지?
即将 到来的五点三版 本啊，纳塔的模式
지금 누구한테 쫓기고 계세요, 여러분?
还会有很多的新面孔，旅行者们已经熟前瞻节目当 中提到的那样，他们与
오! 헉! 저 새가 그럼 이파새인가?
陪伴啊，咱们和旅行者们啊 更像是朋友或者
갑자기 가족 생김.
행복한 해등절， 행복한 새해 되세요。
원래도 유저들한테 고맙다 이런 이야기는 해왔던 것 같긴 한데, 뭐 얘들아 우리가 이번에 이런 거 준비했다, 언제나 고맙고 그래 그래 약간 이런 느낌인데, 유난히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늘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 이번에도 재미나게 열심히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이런 느낌이 좀 강해진 것 같지? 비장하다면 비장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